복고 매직을 하고 싶은데 염색도 같이 하고 싶은데 새치 때문에 새치는 염색을 하고 싶은데 이제 밝은 색깔은 좀 안 어울리고 블루 블랙이 하고 싶은데 블루 블랙도 가능이 이 새치가 블루 블랙이 돼요?
네. 반갑습니다.
하고 집에서 매직한다고 혼자 설치다가 이제 여기를 태워 먹어갖고 밑에 이쪽은 다 탔어요.
네. 태어나.
밑에는.
한 부분 오늘 복구할 건데 오늘 다 이런 거 복구하는 전문점이라서 그런 퀄리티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는 의심을 안 하셔도 되십니다.
네네. 네네네.
자, 보시게 되면 매직을 한 모발인데 요 안쪽 머리 부분이 다 탔어요. 홈케어로. 집에서 매직을 하다가 다 태웠고, 흰머리 새치가 많으셔가지고 같이 되나요 하는데 7, 8가지 작업 다 동시에 이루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당연히 다 해결을 해드립니다. 같이 해드립니다. 블루 블랙이라는 색상을 좋아하셔서요. 굉장히 진한 검정색을 원하셨는데요. 세없결에서 검정색을 하게 되면은 퀄리티가 굉장히 굉장히 좋죠. 저는 이제 블랙보다는 조금 밝은 색인데 저보다는 더 진한 블랙으로 선택을 하셔서 오늘 퀄리티를 높여 드릴 겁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머리카락이 굉장히 많이 끊어진 모발이에요. 기르고 싶어도 기를 수가 없었을 거예요, 이때까지. 하지만 계속 지속적으로 세없결에서 관리를 받다 보면 줌 해주세요. 이런 끊어짐이 없고 끝에 머리 지금 다 끊어져 가지고 지금 몇 가닥 안 남았잖아요. 이러한 현상들이 없어집니다. 잔머리도 나중에 하고 나면은 굵어져서 일자로 딱 설 거예요. 그 정도로 머리가 빳빳해지고 두꺼워지기 때문에 끊어짐이 없다라고 보시면 되십니다. 뽑고 시작할게요. 보기는 좀 양호하게 보이지만은 안쪽 부분이 <laughs> 이 부분이 이런데 다 탔어요. 이렇게 다 탄 부분 복구를 또 이런 식으로 해가 안쪽이 좀 많이 탔는데요. 자, 복구 시작할게요. 2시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자, 시작할게요.
자, 말리기만 한 상태고요. 가은쌤, 저 마이크 좀 주세요. 아니, 마이크 여기 있네. 됐나요? 자, 갑니다. 자, 프레스 작업 안 한 겁니다. 중간 체크를 이제 보여드릴 텐데요. 중간 단계예요. 저희 세없결에서는 토탈 케어를 다 하고 이렇게 보여드리는 게 아니라 중간에 아직까지 매직 작업을 하지 않아도 매직 한 느낌 정도의 퀄리티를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이렇게 되었을 때 매직 작업을 하면은 효과가 더 좋겠죠. 근데 하나 안 하나 별 차이 없이 만들어내는 이게 세없결의 기술력인데요. 자, 뒷골로 일단은 매직 안 한 겁니다, 고객님. 고객님 곱슬머리 때문에 이때까지 평생 매직 많이 해보셨잖아요, 그죠? 매직 안 하고 이런 중간 체크 퀄리티 한 적 있나요? 한 적 없죠? 아직 매직도 안 했는데 광택이라든지 부드러움이라든지 아까 탄 모발이 어느 정도 복구가 되었는지 이렇게 만져보시면은 이제 없어졌을 거예요. <laughs> 거의 없어졌네, 그죠? 없어졌어요. 그 부분은 약간의 터들터들한 부분은 아직 매직을 안 했기 때문에 하고 나면은 이제 거의 다 잡힐 것 같아요, 고객님. 전체적으로 자, 끝선 부분 저희가 커트는 안 해드리는데요. 요 부분은 고객님 자르시는 게 훨씬 더 이뻐요. 왜냐면 요 끝에 몇 가닥 안 남은 이것 때문에 전체 분위기를 흐리거든요.
너무, 예, 예, 예.
요건 오늘 제가 정리를 조금 해드리겠습니다. 따로 커트는 진행 안 하나 처음 오시는 고객님들 끝머리 선이 너무 엉망이면 제가 한 번씩은 봐드리거든요. <laughs> 그렇게 해서 마무리를 도와드릴게요. 이 정도 퀄리티 예상했나요? 어?
아니요.
<laughs> 안 하고.
되겠나? 아, 그러니까 이게 다른 사람들 거 보면 진짜 막 지푸라기나 막 이렇게 손 뭉쳐온 것처럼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게 된 거, 아, 좋다.
좋잖아. 손 뭉쳐온 것처럼 그런 머리도 요렇게 만드는 데인데, 그죠?
예, 아,
고객님 1차 복구 요거 다 된 거 아니고요.
예,
두 번 시술 받으시면은 유지력은 제가 한 머리카락은 말려도 프레스 쫙쫙 당긴 것처럼 바짝바짝 빛나면서 힘이 탁 받아질 거예요. 말리기만 해도, 말릴 때도 시간 얼마 안 걸려서 너무 좋다더라고요.
예.
상한 모발은 수분을 흡수를 하기 때문에 잘 안 말라지는데 우리 건강한 모발 같은 경우에는 타올 드라이만 하셔도 거의 빨리 마릅니다. 수분을 머금지 않고요. 겉에서 이렇게 딱 떨어지는 방울들 보셨나요? 그렇게 연출이 되는데, 자, 보시게 되면은 커트 잘 안 해드리는데요. 1cm 자르지 않고 저희가 복구를 하는 곳이지만 끝머리선 여기 몇 가닥 안 남았어요. 요런 부분은 그냥 일자로 이쁘게 잘라서 전체적으로 숱이 많아 보이는 시각적인 효과를 조금 내자고요. 그렇게 진행을 하고 프레스 작업하겠습니다. 네, 매직 작업을 할게요. 근데 진짜 퀄리티 너무 잘 났어요. 보이시나요? 매직을 한 부분과 안 한 부분을 보여드릴 겁니다. 차이가 별로 없어요. 없을 만큼 저희가 전 처리해서 모든 작업에서 그냥 기계 손 안 대도 기계가 한 것처럼 머릿결을 형성을 시켜드리기 때문에 퀄리티는 두말할 필요 없이 고객님들 의심하지 마시고 편안하게 방문하시면 신기한 머릿결로 저희가 만들어 드립니다. 이때까지는 이런 시술을 세없결을 처음 경험을 해보시는 분들은 어디에서도 이런 느낌을 해본 적이 없을 거예요. 특히나 유지력이 길어요. 유지력이. 돌아서면은 1, 2주 만에 다시 푸석거리고 다시 클리닉 10만원, 20만원짜리 받은 거 일주일, 2주일 되면은 다시 푸석거린다고 고객님들 굉장히 많이 호소를 하시거든요. 그런 케어가 아니에요. 자, 정확히 말씀드리면 많은 분들이 원장님 2주 뒤가 더 좋더라, 3주 뒤가 더 좋더라, 가면 가면 감을수록 이게 뭔데 도대체 그렇게 말을 하는데 진짜 좋아요. 감아보시면, 자, 보시게 되면은 자, 여기가 탄 부분이었는데 탄 부분 어떻나요? 복구 다 되었죠. 다 되었고 프레스 작업으로 한 번 더 잡아주면요, 이런 부분은 훨씬 더 완화가 되어서 아우 진짜 신기하다 할 정도로 머릿결이 형성됩니다. 블랙 색상으로 염색을 한다 해서 이렇게 맑고 깨끗한 느낌은 안 들어요. 색만 바꾼다고 해서 간혹 가다가 이런 댓글을 다시는 분들이 있어요. 검은색으로 염색해 놓으면 뭐 다 좋아 보이는데 좀 뭔데 도대체 이렇게 하거든요. 아닙니다. 검정색으로 염색하면은 일주일 만에 다 빠지죠. 빠지면서 얼룩이 생기고 색상 자체가 이렇게 맑지가 않아요. 그리고 반짝거리나요? 반짝거림도 없잖아요. 이런 느낌이랑은 틀려요. 색만 바꾼다고 해서 복구가 이루어지는 것도 아니고 단백질만 넣는다고 해서 모발이 두꺼워지는 현상이 아니고요. 세없결을 이 모발의 형태를 변형을 시키면서 광택도 내고 고객님들이 가장 고민거리 곱슬 매직 매번 하면 할수록 상하는 거, 그 문제점을 다 해결을 했어요. 그래서 대한민국 최초라고 보시면 되십니다. 자부심을 느껴요, 매일매일. 그래서 첫 마디가 퀄리티는 의심하지 마시고 일단은 상담 진행 도와드릴게요. 그리고 또 전화 오시면 제가 퀄리티는 걱정하지 마시고 예약을 편안하게 해주시면 되십니다. 날짜와 시간 알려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말씀하시죠. 자, 보시게 되면은 어느 쪽에 프레스 작업, 프레스 안 한 쪽, 한쪽. 자, 여기서 이거는 프레스 작업 한쪽입니다. 프레스 작업 한쪽. 그리고 이 부분은 프레스 작업 안 한 쪽. 한쪽과 안 한쪽 차이 없죠? 컬만 살짝만 제가 넣어놨는데요. 집에서 바짝 말려가지고 이 부분을 당길 필요 없어요. 끝에만 살짝만 말아주시면요, C컬 형성되고, 고객님들 간혹 펌 안 돼요. 자, 상해가지고 온 모발을 만들어놓은 모발은 펌이 진행하기가 힘듭니다. 이 부분도 굉장히 많이 탔던 부분인데 어때요? 다 되었죠, 복구가. 복구 다 되었어요. 어느 정도 개선이 되고 또 괜찮아지면 그때 펌 진행 가능하고, 색깔도 어두운 색에서 밝은 색으로 또 체인지하고 싶으면 체인지 가능해요. 안 되는 게 없어요, 세없결에서는. 머리 결 살리면서 표현할 수 있는 방법들은 세없결에서는 다 합니다. 하지만 드라이, 커트, 일반 퍼머, 세팅, 디지털 이런 머리는 안 하고요. 하루 종일 전체 100% 고객님들 복구 위주로 복구만 하는데, 상한 모발만 복구하러 올까요? 아닙니다, 고객님. 저는 머리카락이 타고나기를 굉장히 찰랑거리는 건강한 모발이지만 3, 4개월에 한 번씩 이 케어를 해요. 좋을 때 한 번 더 이렇게 받으면 더 좋아요. 이쁜데 피부 관리까지 하면은 건접할 수 없는 미인이 되잖아. 그렇듯이 좋은 머릿결에 또 투자를 해서 더 좋게 관리를 한다면 어느 누구하고도 근접할 수 없는 머릿결이 되어버려요. 여러분, 그거를 아셔야 돼요. 그래서 꼭 나빠가지고 오는 병원과도 같은 곳이지만 나빠서 오는 곳이 아니라 이쁜데 더 이쁘게 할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고객님도 건강할 때 케어를 하고, 또 이렇게 건강하게 케어를 했으면 곱슬 탈까봐 녹을까봐 뿌리 부분적으로 곱슬을 할 필요가 없어요. 전체적으로 하게 되면은 밑에 모발 더 좋아지고 위에 모발 곱슬도 없어지고 그렇게 형성을 해드립니다.
자, 앞머리도 일반 매직약으로 화학적인 시술을 염색을 자주 하다 보니까 잔머리가 자라나지를 못해요. 안 그래도 뒷머리에 비해서 앞머리는 굵을까 얇을까? 얇지. 근데 얇은 모발을 똑같은 시술을 해버리니까 얘가 숨을 쉴 수가 없고 죽어버려. 자라나다가. 그래서 항상 매번 이런 거예요. 요 시술을 받으시면 이런 머리도 단단해져서 자꾸자꾸 자라나올 거예요, 고객님. 그래서 지금 앞머리도 아닌 것이 잔머리도 아닌 것이 그렇게 형성되었는데 그런 부분도 해소가 되고, 어떻나요? 끝에 약간 잘라가지고 표현을 해놔니까 전체적으로 머리카락이 엄청 풍성하게 보이죠. 따라오신 친구분도 했으면 좋겠다 하면은 진짜 진짜 이쁜 머릿결이 돼요. 저분 같은 경우에는 모발 자체가 굉장히 얇아서 해놔면은 굉장히 더 실크같이 표현이 딱 세상에 없는 머릿결을 안겨드리는 세없결에서는 타고 높고 상한 모발을 건강하게 만들어서 샴푸 광고 모델들이 이렇게 딱 하잖아요. 자, 흘러내리는 머릿결 보이시나요? 이 샴푸를 쓰세요. 이 린스를 쓰세요. 트리트먼트를 쓰세요 하는데요. 세상에 없는 머릿결을 만들어내는 세없결에서는 홈 케어 딱히 좋은 거 쓰실 필요 없고 한 번씩 오셔서 이렇게 관리를 받으시면 실크같이 이렇게 흘러내리는 샴푸 광고 모델이 될 수 있어요. 이런 머릿결이 되었어요. 상상도 못 하시는 퀄리티 안겨드립니다. 요거 머리 감고 나면은 또 개털되는 거 아니가? 네, 오늘 지금 머리 감고 드라이도 안 한 거예요. 드라이 안 하고 머리 그냥 물이 약간 뚝뚝 떨어진 상태에서 오늘 9시부터 우리 굉장히 바빴거든요. 그래가 와가지고 그냥 막 귀 꽂고 있었는데 뒤도 지금 납작하잖아, 그죠? <laughs> 드라이 안 해가지고. 그렇듯이 요렇게 돼요. 요렇게. 네, 고객님으로는 자, 우리 일반 매직하면 여기가 쫙 달라붙죠. 볼륨이 이래 살아요. 왜? 왜 그럴까? 모발을 굵게 만들었기 때문에 이 얇은 솜털 같은 모발이 일자로 딱 다 섭니다. 그래서 머리 말려보시면 고객님이 아실 거예요. 여러 말 설명 필요 없습니다. 저희 퀄리티는. 자, 보시게 되면 이렇게 완성되었고, 자, 복구 완성되었습니다. 만족하나요? 어때요? <laughs> 한 번 더 봐, 피부스. 칼을 좀 크게 봐봐. <laughs>
어우.
좋죠? 일반 매직.
어휴, 요 링 뜨는 거 봐. 아.
좋죠. 너무 좋아요.
네.
고객님 오늘 퀄리티 너무 잘 나왔어요. 그리고 바짝만 말려주시면 더 광택이 납니다. 뜨거운 바람으로.
네.
다른 데서 찬바람으로 말리라는데 우린 뜨거운 바람으로 바짝만 말려주시면 이렇게 찰랑찰랑 거려요. 아시겠죠?
네.
만족하면 저쪽에서 엄지척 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끝, 끝.
네.
수고하셨어요. 시간도 작게 걸리고 얼마나 좋노, 맞지? 이거 개발한다고 해요. 지금 이
블로그 안에 있는 사진이랑 어떻게 다녀와세요?
색상은 어떠세요? 멜라닌 색상. 좋으세요? 윤기가 너무 많이 나세요. 머릿결.
엄청 진해요. 머리 완전 개털이었는데.
다음에 또 오셔.